중기부의 세종시 이전 계획과 관련해 지역 정치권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전시당 위원장은 오늘 대전시청 기자실을 찾아 대전 혁신도시 지정이 중기부 이전의 대가라는 의혹까지 나오고 있다며 여당이 대책을 세우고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대전시당은 어제 당정 간 논의를 통해 중기부 이전 백지화를 위한 대응 방안을 도출했다며 시민 불안을 조장하는 장 위원장의 언사에 우려를 표한다고 논평했습니다.
공주시 탄천면 덕지리 산림에서 소나무 일곱 그루가 재선충병에 감염돼 당국이 긴급 방제와 함께 역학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충청남도는 공주시와 부여국유림관리소 등에서 예찰 활동을 벌이던 중 재선충병을 확인하고 피해목을 제거한 뒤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의 소나무류 반출을 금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농가 등에서 재배하는 조경 수목은 도 산림자원연구소에서 미감염 확인증을 받으면 제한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가 민관협력 배달앱 운영 참여 사업자로 주식회사 만나플래닛과 한국결제인증 등 여섯 곳을 선정했습니다. 세종 민관협력 배달앱 운영 사업은 일반 상용 배달앱 이용 시 육에서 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중개수수료를 이 퍼센트 이하로 낮춰 지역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을 덜어주고자 계획한 사업입니다. 해당 배달앱은 올 연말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충남 혁신도시 예정지인 내포신도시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충청남도는 내포신도시가 위치한 홍성군 홍북읍 신경리와 예산군 삽교읍 목리 일원 구백구십오만 제곱미터 삼천칠백여 필지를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년 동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번 허가구역 지정에 따라 기준 면적을 초과하는 토지거래는 내일부터 자치단체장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앞으로 댐 수량과 수질 관리는 현장 중심 통합관리 체제로 전환됩니다. 환경부는 댐 건설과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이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해 이달 안에 공포된 뒤 즉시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댐 건설법 개정령은 현재 환경부 장관의 권한인 댐 관리 사무 업무 중 현장에서 결정하는 것이 효율적인 일부 집행 업무는 지방유역환경청의 장에게 위임하도록 했습니다.
대전시가 추진 중인 베이스볼 드림파크 조성 사업이 행정안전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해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베이스볼 드림파크 조성 사업은 기존 한밭종합운동장을 철거한 뒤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만 이천 석 규모의 새 야구장을 건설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천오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충청남도가 이천이십사 년 개관을 목표로 추진 중인 충남 도립미술관 건립 사업도 투자심사를 통과해 조만간 설계 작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충남 도립미술관은 사업비 구백삼십삼억 원이 투입돼 내포 신도시 내 부지 이만 제곱미터에 지어지게 됩니다. 천안 콜센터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함에 따라 천안시가 확진자들의 자녀가 다니는 천안시내 열한 개 학교에 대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 전체 어린이집 육백삼십사 곳에 대해 무기한 휴원 명령을 내렸습니다. 천안시는 집단 감염이 발생한 신부동 신한카드 콜센터 직원들이 천안시 전역에 거주하고 있고 나이대가 젊어 영유아 자녀가 있을 것으로 보고 이 같은 조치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는 가정 돌봄이 어려운 영유아의 경우 당번 교사를 배치해 긴급 보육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십일월 첫째 주 기준으로 대전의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감정원이 발표한 아파트 매매가 동향을 보면 대전 아파트 매매가는 지난주보다 영 점 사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런 높은 상승률은 대전의 혁신도시 지정과 도시철도 이 호선 추진 등 개발 호조에 따른 것으로 감정원은 분석했습니다. 세종시는 매매가 상승률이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둔화됐지만 여전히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높았습니다.
충청남도와 세종시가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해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충청남도는 내년도 예산으로 올해보다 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한 팔조 칠천백십삼억 원을 편성했으며 영유아 보육료와 노인 일자리 창출, 충남형 주택 공급 등 사회복지 분야에 가장 많은 이조 사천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세종시도 올해보다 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일조 팔천백칠십삼억 원을 편성했으며 분야별로는 기초연금과 영유아 보육료 등 사회복지에 사천백삼십육억 원, 전기 승용차 구입과 수소차 구매 지원 등 환경 분야 이천오백칠십오억 원 등입니다.
아산시 곡교천 주변 야생조류 분변에서 에이치 파이브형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고병원성 여부에 대한 판단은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경부는 검출 지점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 지역을 야생조류 예찰 지역으로 설정하고 매일 야생조류 분변과 폐사체를 채집하는 등 예찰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인근 지역 동물원과 야생조류 보호구역 등의 방역 관리를 강화하고 검출 지점 반경 오백 미터 이내 야생조류 구조와 반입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